아, 그 앞에서 다들 에이아이 관련된 이야기를 열심히 해주셨는데 저는 이제 좀 더 근본으로 돌아가서 어쩌면 좀 재미없을 수 있고, 네, 알아야 하는 것, 백엔드 개발자면 당연하게 알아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발표하게 될, 어디서는 한상진이라고 불리고 네스트 톡방에 계신 분들은 코졸 고린이로 기억을 할 건데, 네, 한상진이라고 합니다. 네, 요즘 여기저기서 보안 문제가 자꾸 생기고 뭐 카카오부터 시작해서 에스케이티까지 문제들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암호화 해시와 그 배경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부제가 그 패스워드 해싱은 틀렸다예요. 근데 좀 극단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왜냐면은 보통은 근데 A를 쓰는 게 조금 더 안전하다 혹은 A를 쓰는 게 보다 좋아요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건 잘못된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보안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안전하다라고 하면 그 덜 안전한 걸 써도 되는 줄 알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에스에이치 이오육은 에스에이치 이오육보다 뭐 알원투가 더 안전하다라고 하면, 아 그럼 에스에이치에이투도 쓰면 괜-, 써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걸 쓰는 건 틀렸다라고 얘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좀 극단적이긴 해요. 네. 네, 그래서 그냥 가장 간단한 이론들을 몇 가지 갖고 왔어요. 첫 번째는 피엔피 문제입니다. 이거 수학계에서는 칠 대 밀레니엄 문제들 중에 하나고, 뭐 그 중에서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가장 쉬운 문제 중 하나로 알려져 있는데, 그냥 간단해요. P 이제 결정 문제 중 다음 시간 안에 풀 수 있는 것과 그리고 결정 문제 중 다음 시간 안에 검산할 수 있는가 이고, 저 두 개가 같은지 다른지를 보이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증명하시면 아마 여러분의 이름을 딴 상이 하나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보면 이런 거예요. 자, 위에 집합에서 합이 영인 되는 부분 집합이 존재하는가, 이게 문제고, 아래는 합이 영이 되는 부분 집합이 맞는가를 구하는 거예요. 근데 누가 봐도, 그러니까 인간의 직관으로만 봐도 아래가 훨씬 쉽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검산을, 검산하는 게 훨씬 쉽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게 해시랑 무슨 관련이 있냐면, 사실 모든 암호, 모든 암호화 체계는 엔피 문제예요, 기본적으로. 왜냐면은 키를 알고 있으면 모두 복호할 수 있죠, 기본적으로. 그러면 검산은 가능하다는 거예요, 최소한 매우 쉽게. 왜냐면 여러분들이 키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집 키가 맨날 바뀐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집에 들어가서 도어락을 눌렀는데 비밀번호가 바뀌었어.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런 거죠. 네.
그래서 hash와 암호화 hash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 첫 번째 대전제들, 그러니까 최소한으로 만족시켜야 할 성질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hash를 보고 입력값을 찾기 어려워야 돼요. 이건 너무 당연한 소리인 게 예를 들어서 hash를 하는데 제가 제 전화번호 앞에다가 앞에다 그냥 카카수라는 명칭을 붙여서 저장을 해요. 그러면은 한 전화번호가 백 개 쌓이면 누가 봐도 앞에 건 prefix고 뒤에 있는 거는 전화번호다를 알 수 있을 거잖아요. 그럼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서 첫 번째를 일 번 역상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두 번째, 입력의 hash를 유지하면서 입력을 변경하기 어려워야 돼요. 두 번째가 더 난이도가 높고 무슨 얘기냐면 내가 내 전화번호가 있고 내 전화번호로 만든 hash가 존재해요. 이때 이 hash를 만족하는 값, 값을 원본 문자열을 조금 변경해서 쉽게 찾을 수 있으면 안 돼요. 이, 근데 이게 왜, 그러니까 얘가 왜 필요한가 라고 하면 아주 고대로 넘어가야 되는데 대략 한 이천십 년대? 조금 이르게는 이천 년대 초, 한 중반쯤? 예, 해시도스라는 애가 있어요. 그러니까 hash 충돌을 이용해서 디도스를 발생시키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예를 들어서 hash는 당연하게 입력이 같으면 출력이 같고 입력이 달라도 출력이 같은 경우가 존재해요. 그러면 hash의 알고리즘 구현상 hash 충돌이 발생하면 어떤 식으로든 저장을 하게 되고 그 저장 과정에서 씨피유를 소모하죠. 그럼 hash 충돌을 무수히 많이 발생시킨다면 씨피유의 사용량이 치솟고 그 서버는 정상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어, 어디에 보통 주로 사용됐냐면 대부분의 웹서버들의 파라미터 저장은 무조건 hash로 하거든요. 예를 들어 query parameter부터 시작해서 등등 거, 그런 곳들을 노려서 공격을 했어요. 제가 어릴 때 많이 써먹었는데 네. 네, 이제 공소시효가 지나서 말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hash가 같은 두 입력을 찾기가 어려워야 돼요. 심지어는 같은 입력이어도 hash 앞에 붙는 prefix가 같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hash의 암호화의 키와 거기 들어가는 랜덤한 value를 고정해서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 어떤 hash를 하더라도 비슷한 값이 앞에 항상 붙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일반화된 이제 prefix를 이용한 common hash attack이라는 종류가 있어요. Common prefix attack이라는 그 거기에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했던 내용들을 기반으로 좀 뒤를 살펴보면 hash들이 몇 개 나와요. 엠디 파이브 입력 값에 대해서 백이십팔 비트 출력을 던집니다. 십육 진수 삼십이 자리를 던지는데 얘는 일단 너무 저, 너무 작아요. 백이십팔 비트. 그래서 hash, hash 충돌 공격에 굉장히 취약하고 그래서 쓰면 안 됩니다. 엠디 파이브를 쓰는 곳들은 아마 이제는 거의 없을 거예요. 엠디 파이브 해시는. 진짜 일부 물리장비에서나 겨우 볼 수 있을 정도의 hash고, 두 번째는 에스에이치 일입니다. 그래서 얘는 입력에 대해서 백육십 비트를 만들어요. 십육 진수 한 사십 짜리. 이 위험성은 공오 년도부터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쓰는 곳이 있으면 다 바꿔야 돼요. 이 밑에 들어가면은 밑에 링크를 쳐서 들어가 보면은 알 수 있는데 hash를 깬 결과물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주제, 이제 틀렸다 시리즈. 자, salt와 자, salt와 패스워드가 패스워드를 복잡하게 만들었으니까 안전하다. 나는 막 salt를 여러 번 하고 salt를 매번 바꾸고 막 salt를 패스워드 막 사이사이에 끼워 넣어서 저장하고 했으니까 안전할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salt는 hash의 엔트로피를 높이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salt는 미리 사람들이 많이 쓰는 입력, 예를 들어서 뭐 큐더블유이알 일이삼사, 뭐 에이에스디에프, 뭐 제트엑스, 제트엑스씨브이 이런 굉장히 평범하게 사용하고 많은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뭐 hello 이런 거, 그걸, 그걸 미리 저장해 놓고 hash 값을 빠르게 비교하는 걸 막기 위해서, 그러니까 rainbow table이라고 부르는데 rainbow table을 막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지 여러분의 hash를 복잡하게 만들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심지어 hash는 원래 hash, 원래 salt는 hash된 결과물 뒤에 평문으로 붙여서 저장을 하는 거지 hash를 할 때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건 틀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디비가 이제 털려도 디비 내용물이 암호화돼 있다, hash로. 그거 이미 틀렸어요. 뭐냐면 hash, 모든 그 암호 체계들은 기본적으로 암호화에 대한 모든 알고리즘이 다 공개되어도 안전해야 돼요. 당연하죠. 여러분들도 에이치티티피에스 열심히 쓰고 있지만 안전하잖아요. 내가 그 알고리즘이 어떤 식으로 구현됐는지를 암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모든 이 암호화의 안전성은 키에 의해서만 보호되어야 합니다. 이걸 그 케르크호프스의 원리라고 불러요.
그리고 현대의 암호학은 굉장히 발전해서 내가, 내가 존재하는 서버가 감청당하고 상대방의 서버가 감청당해도 안전하게 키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생활화해야 되고 티씨, 티엘에스 일 점 삼 버전 이상을 열심히 사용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에스에이치 이오육, 그러니까 아직까지 깨지지 않은 hash, 아니 앞에 나온 엠디파이브나 에스에이치 원은 이미 보안 결함이 발견돼서 폐기된 지 한 이십 년 가까이 된 hash들인데 에스에이치 이오육 아직은 안전하지 않나요? 패스워드 hash로 써도 되지 않나요? 하는 거는 역시 틀린 얘기예요. 왜냐하면 에스에이치 이오육을 가장 빠르게 풀 수 있는 도구가 뭔지 아시나요? 그 비트코인 채굴기 아시죠? 비트코인의 알고리즘이 에스에이치 이오육을 가장 효율적으로 빨리 풀어내는 사람한테 비트코인을 주는 거예요. 근데 이십일 세기에는 하드웨어가 너무 과도하게 발전했어요. 그래서 그냥 gaming 씨피유 기준으로 에스에이치에이 일억 번 하는데, 에스에이치에이 투 일억 번 하는데 한 영 점 영 몇 초? 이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엔트로피가 충분하지 못하다는 거죠. 그리고 주문 제작 반도체로 너무 빨리 깨집니다. 자, 그래서 sort, salt 마찬가지죠. Rainbow table을 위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에 salt까지 쳤다고 안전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얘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hash에 대한, 그래서 이게 실제로 우리가 체감을 하기 위해서 hash에 대한 지표를 좀 갖고 왔어요. 얘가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을 알티엑스 사공구공으로 연산했을 때 얼마나 많은 연산을 할 수 있냐, hash power가 어느 정도 되냐를 체크하는 지표들이에요. 근데 저게 뭘 의미하냐면, 저 지표가 저 total 개수 만 사천백칠십이 곱하기 million이에요. 그러니까 저만큼의 hash를 일 초에 처리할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Million 얼마죠? Million 얼마죠? 백만이죠? 그럼 백 million이면 얼마죠?
어.
네, 일억이죠? 그럼 일억 번의 hash 한 영 점 영칠 초밖에 안 걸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막 그런 얘기 있잖아요. 흔히 막 보다 보면 뭐 카카오페이가 salt를 안 해서 문제가 됐네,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 왜 썼네 이러는데, 그러니까 salt를 안 해서 저장한 것도 문제가 맞긴 한데 근본이 잘못됐어요.
왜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을 써서 그걸 저장했냐가 근본적인 문제가 돼야 돼요. 왜냐하면 전화번호는 모수가 일억 개밖에 안 돼요. 근데 얘기했잖아요. 일억 번 푸는데 영 점 영칠 초 걸린다니까요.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전화번호 그냥 영영영영부터 구구구구까지 다 돌려봤자 뭐 한, 한 십 초? 십 초 안 걸릴 거예요. 의미가 없죠. 근, 본, 근 본질이 잘못됐다. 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비트코인 채굴과의 관계들. 비트코인 채굴 초창기에는, 그러니까 이천십 년대도 더 전에, 대중적으로 알려진 이천십 년대에는 그래픽카드를 썼어요. 근데 그래픽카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영 점 영칠 초에 일억 번 풀 수 있다 그랬죠. 근데 그 밑에 있는 주문형 반도체들, 그러니까 반도체인데 우리가 저기다 Programming을 해서 특정한 목적으로 주문 제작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저런 애들은 그래픽카드와는 비교도 안 되는 속도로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을 풀어요. 그래야 비트코인 채굴의 생산성이 나오겠죠. 왜냐면 전기 대비 효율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쓰면 안 됩니다, 이제. 그래서 하드웨어가 너무 과도하게 발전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좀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저장 장치에 대한 거는 매우 저렴해졌는데 메모리는 별로 저렴해지지 않았어요. 씨피유는 굉장히 발전했지만 메모리는 별로 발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십 년 전에 램 한 팔 기가 썼죠? 그때 한 팔 기가 썼다가 지금 얼마 쓰죠? 한 육십사 기가? 근데 십 년 전에 하드디스크 얼마 쓰셨어요? 한 일 테라? 한 십만 원 주고. 근데 요즘 하드디스크 얼마죠? 한 십 테라에 한, 한 뭐 십만 원? 그러니까 발전 속도의 차이가 굉장히 심하죠. 그래서 요즘의 피씨들은 메모리를 많이 쓰게 강제하고 있어요. 점점 더. 그리고 연산에 걸리는 연산을 과-, 복잡하게 만들어서 오래 걸리게 하자. 씨피유가 연산을 복잡하게 하면 오래 걸릴 거야 가 아니라, 왜냐면 씨피유가 너무 발전했기 때문에 메모리를 많이 쓰도록 강제해요. 그래서 요즘의 패스워드 해시는 이런 것들을 사용합니다. 아르곤 투. 얘는 블레이크 투라는 알고리즘을 반복한 거고, 얘 이 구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 하드웨어를 사용하든 어떤 장치를 사용하든 간에 상관없이 고정한 시간을 걸리게 만들 수 있어요. 패스워드 한 번 해시에 일 초 정도를 보통 타겟으로 잡는데, 그러면 일 초, 일 초, 일억 번 하면은 일억 초잖아요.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전화번호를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으로 저장하면 영 점 영칠 초가 걸리는데 일억, 아르곤 투로 저장하면 일억 번 시도하는데 대충 한 이 년? 삼 년 정도 걸리겠죠. 그러니까 어떤 방식의 암호 알고리즘을 사용하냐에 따라서 그 내 내용물이 모두 노출됐을 때 그거를 얼마나 빠르게 복호할 수 있는지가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현재의 패스워드 해시, 해시를 새로 짠다면 아르곤 투를 그냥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 우리 회사는 규제 당국이 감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이라는 키사에서 가이드하는 것들을 쓸 수밖에 없다. 아르곤 투를 쓰면 혼날 것 같다라고 하면 벌룬을 쓰시고 얘는 에스에이치 투를 여러 번 한 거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고 우기시면 돼요. 실제로 문제가 없어요. 밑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래서 안전하게, 안전하게 코딩을 해야 된다. 그래야 이제 나중에 어딘가에 내가 짠 코드 때문에 누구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안 나옵니다. 네. 에스케이티 유심 해킹 사건 때문에 다들 많이 이제 생-, 더 인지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갖고 와봤고요. 레퍼런스는 이렇게 됩니다. 패스워드 해싱 닷넷, 저기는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의 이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를 알고 나서 에스에이치에이 쓰리 새 알고리즘을 구현, 그 선정하기 위해서 열린 password competition이 있어요. 이천십삼 년에 이제 그걸 진행했던 사이트고, 밑에 Hashcat 닷넷 저기는 각 장치 하드웨어들이 해시들을, 해시를 얼마나 빠르게 풀 수 있는지 이런 벤치마크 툴을 제공해 줍니다. 저기서 갖고 왔고요. 아래 저 피디에프는 그 미국, 미국 국, 미국 국방부에서 발간하는 리포트인데 저기 가면 이제 패스워드 해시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한국의 패스워드 가이드가 이십 년 전에서 멈춰 있는 거랑은 다르게 저기는 아르곤 투도 나오고 뭐 에스에이치에이 쓰리도 나옵니다. 그리고 얘는 아까 얘기했던 그 해시도스 이후에 해시 충돌에 대한 저항성을 보다 높이기 위해서 구현된 해시예요. 그래서 레퍼런스들 찾아보시고 저 레퍼런스들이 기존에 존재하던 알고리즘과 어떤 것들이 달라서 저런 것들을 개발했는가를 인지하고 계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질문 있으신가요? 어, 네.
이쪽까지 가능했습니다. 잠시만요.
네, 네, 안녕하세요. 그, 어, 질문이 하나 있는데,
네.
어, bcrypt나 피디, 피비케이티에프투 이런 알고리즘에 대한 별도 언급은 따로 없었던 것 같은데, bcrypt,
비, 아, bcrypt나 피비케이디에프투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개인적으로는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걔는 cache hard하지 못해서 씨피유의 캐시에 따라서 충분한 보안성을 가지지 못할 수 있어요.
bcrypt도 해당되는 건가요?
네, 해당됩니다.
아,
그래서 사실 이 밑에 존재하는 요 Y, Y, 어디, 아, 요거 아니구나. 여기 YScrypt, 얘가 사실 기존에 존재하던 뭐 bcrypt나 scrypt 등을 어느 정도 대체하기 위해서 나온 애들이에요. 그리고 얘도 에스에이치 이오육을 여러 번 했다라고 주장할 수 있어요. 아, 이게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이게 누가 너 이거 왜 썼어 이러면 아, 이거 에스에이치 투, 에스에이치에이 투 여러 번 한 거예요 하면은 괜찮아요. 근데 이게 막 엔아이에스티에서 나온 거고 뭐 password hashing competition에서 어쩌고저쩌고 이러면 혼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설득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네.
혹시 또 질문하고 싶은 분, 아, 네.
어, 우선 너무 재밌는 주제로 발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알기로는 오티피를 암호화할 때 에스에이치에이 일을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지금으로서는 그 알고리즘을 사용한 오티피는 사실상 그렇게 보안에 도움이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어, 근데 오티피는 사실 개념이 조금 다르죠. 왜냐면 오티피는 뭐 소프트웨어 방식도 있고 하드웨어 방식도 있는데 걔는 사용 기간 자체를 짧게 줄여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 안에 충분히 사용할 수 없게 만들어둔 거예요. 근데 오티피의 입력 횟수에 제한이 없다면 위험한 건 맞아요. 여전히. 왜냐면 오티피 키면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사이죠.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알티엑스 사공칠공 영 점 영일 초 만에 일억 번 푸는데 에스에이치 일은 한, 뭐 한 일조 번도 영 점 영일 초 만에 풀겠죠? 그러면 위험하죠. 그래서 오티피에는 다 입력 횟수에 제한이 존재하거나 오티피를 내, 내 핸드폰에 있는 오티피를 입력하는 게 아니라 거기 보여진 오티피를 나, 내가 입력하는 방식도 있고 다양한 방식이 존재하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아, 혹시 또 질문하고 싶은 분 계실까요? 네, 잠시만요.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거 패스워드 관련해서 해시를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패스워드 해시도 해시지만은 많은 여기 백엔드 개발자분들이 있겠지만은 뭐 frontend와 같이 이제 보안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인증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제이더블유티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하시기에 이런 방식으로 제이더블유티를 이용하는 게 안전할 것 같다라는 뭐 그런 게 있으실까요?
뭐 사실 원래 처음에 주제로 제가 제이더블유티를 다루려고 했었어요. 근데 제이더블유티는 사실 그냥 토큰 포맷에 불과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제이더블유 자, 제이더블유티 자체의 안정성은 사실 저는 크게 의미가 있진 않다고 봐요. 그냥 토큰 포맷의 일부다. 그냥 키 서명을 어떻게 하는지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런 건 있죠. 예를 들어서 그냥 뭐 에이치티티피를 쓴다. 이거는 사실 키 서명을 얼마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혹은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이제 request body를 만들고 이걸 이제 특정 필드들을 붙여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용자 이름이랑 뭐 사용자 전화번호, 이 사람의 결제 금액을 붙여서 그냥 뭐 검증가 필드로 보내달라 이런 건 의미가 없는 행위죠. 그냥 가능하면 그 에이치티티피에스, 그러니까 티엘에스 일 점 이 이상을 쓰는 게 좋습니다. 진짜 가능하다면 일 점 삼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혹시 다른 질문하실 분 계실까요? 없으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저도 질문을 좀 하고 싶은데, 그 티사에서 요구하는 알고리즘이 사실 그 권고하는 것들이 그렇게 막 높은 보안을 요구하진 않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한상진님께서 제가 개인적으로 알기로 전 직장도 이제 결제 관련된 서비스를 만들고 운영한 걸로 알고 있고요. 지금도 토스에서 아마 비슷한 일을 하지 않으실까 싶은데, 그러면은 그냥 벌룬이나 아르곤 같은 것을 썼을 때 이 샤 알고리즘을 여러 번 반복하는 거니까 같은 거다라고 우기는 거라 한다면은 그 보안이라고 하는 게 개인기에 좀 달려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한국 그 금융 쪽 생태계에서 보안을 어느 정도로 유지하고 있는지, 그게 개발자, 하필 그걸 담당한 개발자가 뭘 쓰냐에 따라 달리는 건지 그런 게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한국, 한, 한국 금융의 보안은 굉장히 튼튼합니다, 여러분. 왜냐면은, 아니 진짜예요. 왜냐면은 무려 망분리라는 아주 이십 세기적인 이 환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네. 뭐 말이 튼튼이지. 네. 이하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알 거라고 믿어요. 이런 시스템 위에서 돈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모를 때가 참 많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사실 저런 해시 이름을 굳이 안 말해도 돼요. 그냥 에스에이치에이 투 여러 번 하고 솔트 썼습니다 하면 알아서, 알아서, 알아서 잘 됩니다.
혹시 질문하고 싶은 분 또 있을까요?
없으면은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